오늘은 우리 이제 옛날에 모바일 게임에서 한창 유행했던 길 건너 친구들을 아시죠? 그거를 모티브로 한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겁니다. 여기 디자인을 보시면 진짜 딱 그 길 건너 친구들에서 많이 보신 디자인들이죠? 이런 거. 이게 제가 사전에 봤는데 맵 퀄리티가 엄청 대단해요. 지려요 그냥. 음, 엄청나게 지리다는 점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, 자, 미리 봐주시면 이렇게 이 몬스터들이 장애물이 됩니다. 이 몬스터들을 피해서 저는 가야 하고요. 이분들이 맵 제작자 분들이십니다. 그러면 한번 가보죠. 예? 아, 가보죠. 일, 똥, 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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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. 어, 근데 앞을 못 봐요? 어, 볼 수 있, 어, 아. 딱, 어? 예? <laughs> 예? 어? 자, 다시 한번 가보죠. 아, 여기 앞을 못 보고 땅만 볼 수 있고, 이렇게 잘 피해서. 지금 가죠? 오! 아니, 무슨 기체나 이거. 저 열세 칸 십삼. 저 엄청 어렵네요. 앞을 못 보고 하니까. 목표를 한번 조금 낮게 잡을게요. 한 뭐 백? <laughs> 열 배만 더 가면 돼. 지금이니? 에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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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? <laughs> 저 꼈는데. 한 번 더 가. 저의 최고 기록 현재 십삼. 이제는 정말 깹니다. 맞춰서 한 번에 여기로 맞춰서 보시면 얘가 지나가죠. 좌우 양옆 잘 살피고. 아, 오, 오, 저 방금, 어? 예? 저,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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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니, 저 <laughs> 꼈는데. 아, 나 크기 얼마나 큰 거야? 왜 못 가지? 이제 아까 이거 하나 깨달은 게, 움직일 땐 앞을 못 보는데 멈춰있을 때는 좌우 양옆을 볼 수 있다. 잘 활용해야겠네요. 자, 이렇게 움직여주시고 여기 잘 맞춰주시고. 없죠? 지금은 갑니다. 여기도. 아니, 아니 내 캐릭터가 안 보이는데. <laughs> 정정하겠습니다. 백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십? 오십? 오십만 가도 저는 뭐 만족합니다. 아니, 아니 내가 뭐 어디 있는데 도대체 어딨냐고! 보이면 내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안 보여요.
에프 오. 음. 아, 에프 오가 훨씬 편하네요. 잠깐만. 뭐지? 이 연기 같은 거에 다 둘러싸이면 진짜 죽는 건가? 아닌가? 한번 가볼까요? 한 번 더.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렇게. 지금. 아니, 저, 저, 저기요, 선생님! 선생님! 아, 이십사! 이십사! 많이 왔다. 이거 제가 보는데 길 처음 선택을 되게 잘해야 될 것 같네요. 저렇게 막다른 길 같은 데를 가면은 답이 없구나. 그러면 왼쪽으로 가죠. 예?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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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내가 안 보이니까 어디까지 하는지를 모르겠네. 캐릭터 고트. 어, 저 고트를 얻었어요. 고트를. 제발 저거라도 있으면 저 게임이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지금 냅다 달려. 얘네가 지나가고 지금 여기서는 지금! 오, 오, 나쁘지 않아. 아니, 나쁜데? 아니, 이게 왜 죽어? 나 얼마나 큰 거야? 나 절대 안 부딪힐 거라 생각했는데. 저 최고 기록 현재 어, 안 나오네. 아까 사십 몇이었습니다. 좋아, 오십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. 아니, 맵을 깨는 걸 목표로? 아, 근데 그건 약간 박셀 수도? 재밌는데요? 아, 저 개인적으로 모바일 게임보다 지금 더 재밌게 하고 있는데? 약간 나쁘지 않달까? 나쁜 점이 있다면 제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인다는 거? 그걸 좀 알면... 예? 예? 아니 저거 이, 이런 게 더 막혀? 아니 이건 아니지. 아하, 위더 스켈레톤을 얻었습니다.
아이, 아이, 아이. 나쁘지 않습니다. 게임 자체는 재밌어요. 근데 제 개인적으로 말하자면 어려워요. 지금. 아! 아! 나 바로 틀렸는데 지금. 아, 이걸 이걸 타이밍이. 아, 아, 바로 틀라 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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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갑시다. 여기서 잘 맞춰주시고 북극곰이 지나가면은 지금 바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예? 지금. 아, 아, 아니 이게 왜 밟혀? 하하. 이거 솔직히 캐릭터만 보이면 되게 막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. 게, 게임이. 지금 지금 제발. 아, 다행이다. 지금 지금 예? 아니, 어. 아, 이게 왜 밟혀요, 선생님? 오십칠? 아, 저 진짜 끝까지 가보고 싶은데 안 되나? 한번 가봅시다. 이번에는 정말 저는 쉽게 깰 거라는 거 다들 놀라지 마세요. 음, 지금까진 장난이었다. 보여드립니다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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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절대 멈추지. 아우, 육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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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제가 요걸 읽으면서 봤는데 이게 이 길 건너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미니게임 있다고 하는데 그중 하나 제가 발견한 게 이 파쿠르란 말이죠. 한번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. 어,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저는 안전하게 깨는 걸 목표로. 되니? 이게 잠깐만. 아, 되네. 어? 어? 이렇게 가도 되잖아. 뭐죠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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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니, 어? 여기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? 다시 스타트.
요렇게. 어허허, 어, 떨어질 뻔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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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여기는 블록 아니냐고. <laughs> 아니, 딱 봐도 블록처럼 해놓고 아니야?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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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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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뒤로 떨어지는 게 어딨니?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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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모서리 잘 맞춰주시고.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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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오, 이십 점 삼 초 걸렸습니다. 저는 이십 점 삼 초면은 음, 나쁘지 않은 성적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미니게임들이 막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음, 이거는 안 하도록 하고요. 길 건너 친구들이 본 컨텐츠였으니까. 암튼 뭐 저는 원래 목표였던 백은 달성하지 못했지만 이제 두 번째 목표였던 오십은 넘었습니다. 제 최대 목, 제 최대 점수는 육십입니다. 혹시 이거를 플레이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얼마 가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